여러분, 지금 식탁 위에 놓인 그 영양제 통들을 전부 싹 치워버리셔야 할지도 모릅니다. 만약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을 듣고도 그 알약들을 평소처럼 삼키신다면 그것은 건강을 챙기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기 몸에 독을 붓는 것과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텔레비전에서 광고하니까 무심코 입에 넣었던 그 알약 하나가 사실은 여러분의 간을 소리 없이 녹이고 심장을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굳히고 있다면 여러분은 그래도 그 약을 믿으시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노년내과 전문의 박성훈입니다. 저는 지난 사십오 년 동안 진료실에서 수만 명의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그 긴 세월 환자들을 돌보며 제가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평생 술 한 방울 안 마시고 성실하게 살아온 분들이 오로지 건강해지겠다는 일념으로 챙겨 먹은 영양제 때문에 간이 망가지고 신장이 투석 직전까지 가서 응급실로 실려 오실 때였습니다. 우리처럼 나이가 든 사람의 몸은 젊은이들의 몸과는 천지 차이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우리 몸속의 해독 공장은 이미 노후화되어 처리 능력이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남들 먹는 대로 혹은 고용량으로 영양제를 들이붓는 건 고장난 세탁기에 빨랫감을 터져나가라 밀어넣는 것과 똑같은 위험한 짓입니다. 오늘 제가 작심하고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더 이상 건강이라는 이름의 함정에 빠져 소중한 명을 재촉하지 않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어르신들이 절대 먹어서는 안 될 영양제들과 여러분의 소중한 노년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치명적인 부작용들에 대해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결정지을 아주 중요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께 경고하고 싶은 영양제는 바로 고함량 아연입니다. 요즘 면역력이 중요하다는 이야기가 어, 여기저기서 들려오니 감기 예방이나 전립선 건강에 좋다는 말만 믿고 이 아연 영양제를 따로 챙겨 드시는 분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면역력을 키워준다는데 많이 먹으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건 여러분의 몸을 생각하면 아주 위험한 착각입니다. 아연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양입니다. 우리 몸은 아주 정교한 저울과 같아서 무엇 하나가 과하면 반드시 다른 하나가 기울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시중에는 하루 권장량의 몇 배가 넘는 오십 밀리그램, 심지어 백 밀리그램짜리 고함량 제품들이 버젓이 팔리고 있습니다.
우리 같은 시니어들이 이런 고함량 아연을 장기간 복용하면 우리 몸속의 영양소 균형이 마치 시소처럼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특히 아연을 너무 많이 먹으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또 다른 미네랄인 구리가 흡수되는 길을 아예 막아버립니다. 우리 몸속에서 아연과 구리는 같은 통로를 두고 서로 들어가려고 싸우는 사이거든요. 아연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구리는 문턱도 못 넘고 쫓겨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구리가 부족해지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십니까? 우리 몸의 방어막인 백혈구가 줄어들어 면역력이 오히려 뚝 떨어지고 심각한 빈혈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기력을 보충하려고 먹은 알약이 정작 우리 몸의 대문을 활짝 열어주고 침입자를 환영하는 꼴이 되는 겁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환자분은 감기에 안 걸리겠다고 고용량 아연을 일 년 넘게 드셨는데 갈수록 기운이 없고 어지러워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 결과 면역 세포수가 정상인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져 있더군요. 범인은 바로 매일 정성껏 챙겨 드시던 그 아연 알약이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고함량 아연이 우리 몸에 착한 콜레스테롤이라 불리는 에이치디엘 수치까지 낮춰버린다는 점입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청소부들을 내쫓는 격이니 결국 혈관 건강까지 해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아연은 우리가 매일 먹는 고기나 달걀, 견과류만으로도 충분히 채워질 수 있습니다. 굳이 단일제로 된 고함량 제품을 고집하는 것은 여러분의 몸을 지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서서히 무너뜨리는 지름길입니다. 영양제통의 뒷면을 꼭 확인해 보십시오. 만약 아연 함량이 지나치게 높다면 지금 당장 그 약통을 내려놓으시는 것이 여러분의 면역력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제가 정말 우려 섞인 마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영양제는 아마 여러분 대부분이 서랍 속에 한 통씩은 가지고 계실 고용량 칼슘 단일제입니다. 나이가 들면, 어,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이 걱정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칼슘은 무조건 많이 먹을수록 뼈가 튼튼해지겠지라고 생각하며 천 밀리그램이 넘는 고용량 알약을 매일같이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사십오 년 넘게 노년의 몸을 연구해온 제 눈에는 여러분이 매일 삼키는 그 고용량 칼슘 알약이 사실은 여러분의 심장에 돌을 쌓는 일이나 다름없어 보입니다. 우리가 음식이 아닌 고농축 알약으로 칼슘을 한꺼번에 들이부으면 우리 몸의 처리 시스템은 비상 상황에 빠집니다. 넘쳐나는 칼슘들이 전부 뼈로만 차곡차곡 쌓이면 오죽 좋겠습니까마는 안타깝게도 우리 몸은 그 많은 양을 한 번에 다 소화해내지 못합니다.
갈 곳을 잃고 혈액 속을 떠돌던 칼슘 찌꺼기들은 결국 만만한 곳에 달라붙기 시작하는데, 그곳이 바로 여러분의 혈관벽과 심장 판막입니다. 이것을 의학적으로는 석회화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혈관 안에 돌이 생기는 것이지요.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들어볼까요? 오래된 집의 수도관을 상상해 보십시오. 물속의 석회질이 시간이 지나면서 관 안쪽에 딱딱하게 달라붙어 어, 통로를 좁게 만들고 결국 관을 터뜨리기도 하지요. 이와 똑같은 현상이 지금 여러분의 생명선인 혈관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말랑말랑하고 탄력이 있어야 할 혈관이 칼슘 때문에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굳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혈압이 치솟는 것은 기본이고, 심장 근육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 뇌로 가는 길목이 막히면 뇌졸중이라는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이 찾아오게 됩니다. 실제로 최근 어, 권위 있는 의학계의 대규모 연구 결과들을 보면 칼슘을 음식이 아닌 영양제 알약으로만 과도하게 섭취한 그룹에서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훨씬 높게 나타났습니다. 뼈를 지키려다 오히려 생명과 직결된 심장에 돌을 쌓아 스스로를 멈추게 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죠. 제가 진료했던 한 어르신은 어, 골밀도가 낮다는 진단을 받고는 겁이 나셔서 병원 처방 약 외에도 어, 시중에서 파는 고용량 칼슘제를 따로 사서 매일 두 알씩 드셨습니다. 그런데 불과 몇 달 만에 가슴이 옥죄는 통증과 숨가쁨을 호소하며 병원을 찾으셨고, 정밀 검사 결과 혈관 여기저기에 칼슘 찌꺼기가 덕지덕지부터 혈류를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뼈를 살리려다 심장에 돌이 쌓여 큰 수술을 받아야 할 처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몸이 가장 방이는 칼슘은 멸치, 두부, 콩, 그리고 진한 녹색 채소 같은 식탁 위의 자연 음식입니다. 음식으로 섭취하는 칼슘은 천천히 흡수되어 혈관에 무리를 주지 않고 필요한 곳으로 조용히 배달됩니다. 만약 건강 상태상 반드시 영양제로 보충해야 한다면 무작정 칼슘 만든 알약을 고집하지 마십시오. 칼슘이 혈관에 쌓이지 않고 뼈로 잘 찾아 들어갈 수 있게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비타민 케이 투나 마그네슘이 적절히 배합된 것을 전문가와 상의해서 어, 드셔야 합니다. 많이 먹으면 장땡이다라는 생각은 여러분의 심장에 돌을 쌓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세 번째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영양제는 눈 건강과 피부 노화 방지에 좋다고 알려진 비타민 A입니다. 아마 레티놀이나 베타카로틴 같은 이름으로 더 익숙하실 겁니다.
침침해진 눈을 밝혀주고 거칠어진 피부를 매끄럽게 해준다는 말에 이 비타민 A 영양제를 따로 챙겨 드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노년내과 의사인 제가 보기에 우리 시니어들에게 고용량 비타민 A는 가득 차서 넘치기 직전인 물그릇과 같습니다. 비타민 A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하지만 한번 들어오면 쉽게 나가지 않는 지용성 비타민입니다. 기름에 녹아 몸속 지방 조직이나 간에 차곡차곡 쌓인다는 뜻이지요. 젊었을 때는 대사가 활발해서 어느 정도 배출이 되지만 우리처럼 나이가 들면 이 비타민 A를 처리하고 내보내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밖으로 나가지 못한 비타민 A가 간에 계속 쌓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마치 비가 온 뒤 저수지 바닥에 흙모래가 계속 쌓여서 물이 흐를 공간이 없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릇에 물이 꽉 찼는데도 계속 들이부으면 결국 물이 넘쳐 주변을 엉망으로 만들듯 간에 쌓인 비타민 A는 독성 물질로 변해 간세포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술을 한 방울도 안 드시는 어르신이 간 수치가 치솟고 만성 피로에 시달려 병원을 찾으시는 경우 그 범인이 매일 먹던 고용량 비타민 A인 경우가 의외로 아주 많습니다. 더욱 역설적인 사실은 뼈 건강을 위해 비타민 A를 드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과도한 비타민 A는 오히려 우리 뼈를 갉아먹는다는 점입니다. 비타민 A가 몸에 너무 많아지면 뼈를 만드는 세포의 활동을 방해하고 결과적으로 골밀도를 낮춰 골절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눈 건강 지키려다 정작 엉덩이뼈나 손목뼈가 부러지는 비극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한 환자분은 눈이 침침하다며 딸이 사준 고용량 비타민 A를 이 년 넘게 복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가벼운 엉덩방아를 찧었을 뿐인데 고관절이 바스러지는 큰 부상을 당하셨지요. 검사해보니 체내 비타민 A 수치가 정상보다 몇 배나 높았고 이것이 뼈를 약하게 만든 주범이었습니다. 여러분, 비타민 A는 영양제 알약이 아니라 노란 당근, 시금치, 그리고 달걀 노른자 같은 매일의 식사만으로도 우리 몸에 필요한 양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자연에서 온 음식은 우리 몸이 스스로 조절해서 흡수하지만 공장에서 만든 고농축 알약은 우리 몸의 조절 장치를 고장냅니다. 만약 종합 영양제를 드시고 계신다면 그 안에 비타민 A가 이미 충분히 들어있을 확률이 높으니 절대로 단일제로 된 고용량 비타민 A를 추가로 드시지 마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의 간과 뼈를 동시에 위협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네 번째로 살펴볼 영양제는 요즘 우리 시니어들 사이에서 거의 만능 보약처럼 통하는 비타민 D입니다. 뼈 건강은 물론이고 면역력에도 좋다는 소문이 나면서 너도 나도 오천 아이유, 십만 아이유 같은 고용량 제품을 찾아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팔십육 세 의사인 제가 보기에 무분별한 고용량 비타민 D 복용은 우리 몸속의 교통체계를 완전히 망가뜨리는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비타민 D가 우리 몸에서 하는 가장 큰 역할은 장에서 칼슘이 잘 흡수되도록 돕는 것입니다. 적당하면 보약이지만 너무 많아지면 우리 혈액 속에 칼슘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넘쳐나게 됩니다. 이것을 고칼슘 혈증이라고 부르는데 이때부터 우리 몸의 비극이 시작됩니다. 넘쳐나는 칼슘들이 갈 곳을 잃고 헤매다가 결국 어디에 가겠습니까? 우리 몸의 소중한 필터인 신장에 달라붙어 돌처럼 굳는 신장결석을 만들거나 심장으로 가는 혈관 벽에 덕지덕지 붙어 혈관을 딱딱하게 굳게 만듭니다. 앞서 말씀드린 칼슘제 부작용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칼슘제를 안 먹어도 비타민 D를 너무 과하게 먹으면 우리 몸 스스로가 혈관 속에 돌을 쌓게 만드는 꼴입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을 찾았던 한 어르신은 기력이 없다고 고용량 비타민 D 주사를 주기적으로 맞고 알약까지 따로 챙겨 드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구역질이 나고 갈증이 심해져서 검사를 해보니 혈액 속 칼슘 수치가 정상 범위를 한참 벗어나 있었고 이미 신장 기능이 절반 가까이 망가진 상태였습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려다 우리 몸의 정수기인 신장을 고장 내버린 것이지요. 비타민 D는 지용성이라 한번 쌓이면 몸 밖으로 쉽게 나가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니어들에게 가장 좋은 비타민 D는 알약이 아니라 공짜로 주어지는 햇볕입니다. 하루 이십 분만 따스한 햇볕 아래를 걸으셔도 우리 몸은 스스로 필요한 만큼의 비타민 D를 만들어냅니다. 자연이 만든 비타민은 절대로 과잉 독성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만약 피치 못하게 영양제로 드셔야 한다면 하루 팔백에서 천 아이유 정도의 적정량을 지키십시오. 많이 먹을수록 뼈가 강철처럼 단단해지겠지라는 욕심은 여러분의 소중한 혈관과 신장을 돌처럼 굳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제가 꼭 주의를 드리고 싶은 영양제는 아마 혈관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통씩 가지고 계실 오메가쓰리입니다. 피를 맑게 해주고 혈전을 막아준다는 소문에 요즘은 용량을 훌쩍 높인 대용량 제품들을 선호하시더군요. 하지만 이 오메가쓰리는 우리 시니어들에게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피가 끈적이지 않게 도와주는 것은 고마운 일이지만 너무 과하면 오히려 피가 제대로 굳지 않는 출혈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특히 우리 나이대에는 고혈압이나 심장질환 때문에 아스피린 같은 혈전 방지제를 이미 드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용량 오메가쓰리까지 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비가 내려 젖은 길에 기름까지 들이붓는 격입니다. 우리 몸의 지혈 시스템이 완전히 마비되어 버리는 것이지요. 양치질하다 잇몸에서 피가 멈추지 않거나 살짝만 부딪혀도 팔다리에 커다란 피멍이 드는 것은 그나마 가벼운 신호입니다. 정말 무서운 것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몸 안쪽의 출혈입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건강을 위해 대용량 오메가쓰리를 매일 세 알씩 드시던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평소 아스피린도 복용 중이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심한 어지럼증과 두통을 호소하며 응급실로 실려 오셨지요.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게도 미세한 뇌출혈이었습니다. 혈관을 지키겠다고 먹은 영양제가 오히려 혈관을 너무 묽게 만들어 소중한 뇌를 공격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오메가쓰리는 기름 성분이라 공기와 만나면 쉽게 상합니다. 이것을 산패라고 부르는데, 상한 오메가쓰리는 영양제가 아니라 우리 몸속에서 암을 유발할 수 있는 발암물질이나 다름없습니다. 대용량으로 사두고 오랫동안 식탁 위에 방치된 차에 드시는 것은 여러분의 몸속에 썩은 기름을 붓는 일입니다. 여러분, 오메가쓰리는 하루 천 밀리그램 이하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은 신선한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 챙겨 드시는 것입니다. 생선으로 먹는 오메가쓰리는 산패 걱정도 없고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피가 물처럼 맑아지면 좋겠지라는 욕심이 자칫하면 멈추지 않는 출혈이라는 무서운 재앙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사실, 노년내과 의사인 제 이름을 걸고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여섯 번째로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왜 젊었을 때는 아무렇지 않게 먹던 영양제들이 우리 같은 시니어들에게는 이토록 치명적인 독이 되는 걸까 하는 의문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 몸속의 해독 공장과 정수기가 낡고 지쳤기 때문입니다. 젊은 시절에 우리 몸이 힘차게 돌아가는 최신식 자동화 공장이었다면 지금의 우리 몸은 수십 년간 쉼없이 돌아가며 여기저기 마모되고 부품이 닳아버린 노후 공장과 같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몸에 들어온 모든 물질을 분해하고 독소를 걸러내는 간을 보십시오. 우리 나이가 되면 간으로 가는 혈류량이 젊을 때에 비해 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간세포의 숫자도 자연스럽게 감소하지요. 젊은 사람들은 영양제를 한 움큼 먹어도 간이 금세 분해해서 쓸 건 쓰고 버릴 건 밖으로 내보내지만 우리 시니어들의 간은 그 속도를 도저히 따라가지 못합니다. 결국 처리되지 못한 영양제 성분들이 혈액 속에 너무 오래, 너무 높은 농도로 머물게 됩니다. 비유를 하자면 좁은 골목길에 한꺼번에 너무 많은 차가 몰려들어 꼼짝달싹 못하는 교통마비 상태가 우리 혈관 속에서 벌어지는 것입니다. 보약이 몸 안에서 제때 순환되지 못하고 고여서 썩어버리는 셈이지요. 우리 몸의 정수기 역할을 하는 신장은 또 어떻습니까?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 소변으로 내보내는 신장의 사구체는 마흔 살 이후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그 능력을 잃어갑니다. 어, 여든이 넘은 저 같은 사람들은 이미 정수기 필터의 절반 이상이 막혀 있는 상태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영양제 찌꺼기를 제때 걸러내지 못하니 그 찌꺼기들이 신장에 진흙처럼 쌓여 돌이 되거나 신장 기능을 마비시킵니다. 영양제는 식품이니까 많이 먹어도 소변으로 나오겠지라고 생각하시지만 그 소변으로 내보내는 과정 자체가 우리 지친 신장에게는 목숨을 건 중노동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여기에 더해 우리 시니어들은 대부분 혈압약이나 당뇨약, 고지혈증 약 같은 처방약을 한두 가지씩은 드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 처방약들과 영양제가 우리 몸속에서 만나면 서로 싸우거나 엉뚱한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를 의학 용어로 약물 상호작용이라고 합니다. 의사나 약사에게 알리지 않고 몰래 드시는 영양제가 여러분이 드시는 소중한 생명줄인 처방약의 효과를 싹 갉아먹거나 반대로 약효를 너무 강하게 만들어 예상치 못한 치명적인 부작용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사십오 년 넘게 환자들을 보며 제가 깨달은 진리는 하나입니다. 우리 시니어들에게 최고의 보약은 무엇을 더 먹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안 먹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육십 대 이후의 건강 관리는 더 하는 것이 아니라 비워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몸은 더 이상 과한 것을 감당할 힘이 없습니다. 영양제 하나를 더 먹어서 청춘을, 어, 되찾겠다는 욕심보다 지금 내 몸에 지친 장기들이 편히 쉴 수 있도록 과한 짐을 덜어주는 것이 진정한 청춘을 오래도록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일곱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몸이 더는 못 버티겠다고 보내는 마지막 비명, 바로 여섯 가지 응급 신호입니다. 사십오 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하다 보니 저는 이제 환자분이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안색만 봐도 아, 이분이 몸에 맞지 않는 무언가를 과하게 드시고 계시구나 하는 것을 직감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신호 중 두 가지 이상이 해당된다면 그날로 드시던 영양제를 모두 중단하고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첫 번째 신호는 얼굴과 눈의 색깔 변화입니다. 거울을 봤을 때 눈의 흰자위가 평소보다 노랗게 변했거나 얼굴빛이 흑빛처럼 어둡게 죽어 있다면 간이 심각하게 지쳤다는 증거입니다. 영양제 독성이 간을 공격해 황달이 오고 있는 것이니 절대로 가볍게 넘겨선 안 됩니다. 두 번째 신호는 이유 없는 피부의 피멍과 잇몸 출혈입니다. 부딪힌 기억도 없는데 팔다리에 푸르스름한 멍이 자주 들거나 양치할 때마다 피가 멈추지 않는다면 혈액이 너무 묽어졌다는 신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오메가삼나 특정 영양제들이 여러분의 지혈 능력을 앗아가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신호는 소변의 변화입니다. 소변 색깔이 콜라처럼 진해지거나 평소와 달리 거품이 유독 많이 생겨서 가라앉지 않는다면 우리 몸의 정수기인 신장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영양제 찌꺼기가 필터를 막아버려 신장이 망가지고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네 번째 신호는 지속적인 메스꺼움과 구토 증상입니다. 영양제를 드신 후 속이 늘 더부룩하고 울렁거린다면 그것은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이 독성 물질을 더 이상 받아들일 수 없다며 밖으로 밀어내려는 본능적인 거부 반응입니다. 특히 고칼슘 혈증이 올 때 이런 증상이 자주 나타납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근육의 힘 빠짐과 통증입니다. 운동을 과하게 한 것도 아닌데 다리에 쥐가 자주 나거나 온몸의 근육이 두들겨 맞은 듯 아프고 힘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영양제가 여러분의 근육세포를 파괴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신호는 갑작스러운 어지럼증과 의식의 흐릿함입니다. 평소보다 머리가 무겁고 말이 어눌해지거나 자꾸 중심을 잡기 힘들다면 이는 뇌혈관이나 전해질 균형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시니어들은 몸이 아프면 흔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허허 웃으며 넘기곤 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팔십 평생을 살아보니 우리 몸은 절대로 이유 없이 아프지 않습니다. 만약 영양제를 드시기 시작한 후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다면 그것은 노화가 아니라 여러분이 드신 그 알약이 보내는 중단 요청입니다. 내 몸이 보내는 이 간절한 구조 신호를 절대로 외면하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여든여섯의 의사인 제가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당부가 있습니다. 이제 그만 식탁 위에 수북이 쌓인 약통들을 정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사십오 년 넘게 진료실을 지키며 제가 내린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우리 시니어들에게 진짜 청춘을 돌려주는 것은 화려한 색깔의 영양제 알약이 아니라 바로 소박하지만 따뜻한 밥상과 매일의 산책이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권하는 진짜 건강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양제는 종합 비타민 한 알, 그리고 비타민 D 수치가 아주 낮은 분들만 적정량의 보충제를 드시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나머지 영양소는 우리 땅에서 자란 제철 음식으로 채우십시오. 두부 한 모, 달걀 한 알, 그리고 신선한 나물 반찬이 그 어떤 비싼 고함량 영양제보다 여러분의 간과 신장을 편안하게 하고 몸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건강해지려는 그 마음이 오히려 여러분의 명을 재촉하게 두지 마십시오. 이거 좋대, 저거 좋대 하는 남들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오늘부터는 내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영양제 통을 비우는 용기가 여러분의 간을 살리고 신장을 살리고 결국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 활기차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주변에 영양제를 너무 많이 드셔서 어, 걱정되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귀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청춘은 숫자가 아니라 오늘 여러분이 내린 현명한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당장 불필요한 영양제 한 알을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병원 침대가 아닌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웃으며 이 아름다운 세상을 누릴 수 있도록 곁에서 돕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시 청춘의 박성훈이었습니다.